블루베리 전지 9월에 해야 되냐고 이제 문의를 하시는데, 글쎄요. 블루베리 전지를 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. 뭐 언제 해야 좋고 뭐 언제 해야 되고 맨날 블루베리 1년에 매달릴 필요 없이 내 경험으로는 1년에 한 번만 하면 돼요. 모든 유실수도 1년에 한 번 해요. 기본으로. 기본으로 한 번씩 하는 게 많고, 더 이제 블루베리를 알다 보면 시간이 되면 이제 좀 아는 만큼만 하시면 되는데, 기본적으로는 1년에 한 번만 하면 된다. 언제 해야 되느냐? 가을에 물이 내려서 낙엽 진 다음에 그때 전지하시면 돼요. 그리고 봄에 하실 적에는 1년에 한 번 하는데 봄에 하실 적에는 물이 오르기 전에, 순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하시면 되지. 그냥 뭐 1년 내 블루베리 농장에 그거 말고도 할 게 천진데 거기 전지한다고 뭐 꽃전지 뭐전지 하면서 그렇게 매달릴 필요가 없어요. 전지를 이치를 제대로 알으면 1년에 딱 한 번만 하면 돼요. 가을에 물 내린 다음에 바빠서 못하면 봄에 하시면 돼요. 봄에 순 나오기 전에 하시면 돼요. 순 나온 뒤에 하시지 말고 순 나오기 전에 한번 하시면 돼요. 그때 알아서 그냥 잘 하시고, 이제 삽목 하실 분들은 꼭 봄에 하셔야 되죠. 봄에 순 나오기 전에 3월 달쯤에, 지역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언제 하라 이거보다 봄에 순 나오기 전에, 햇순이 나오기 전에 하시면 돼요. 삽목하실 분들은. 그래서 가을에 하든지 봄에 하든지 1년에 딱 한 번만 해도 농사 잘 될 수 있어요. 수확량 많이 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번만 하시면 되지, 그냥 여름에 그냥 거기에 뭐 딴 거에 막 그 귀 기울이고 거기 시간 낭비할 필요 없어요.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. 블루베리 전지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해도 되죠. 아무 때나 해도 되는데, 자신도 없으면서 그냥 묘목 뭐 2, 3년생 가지고 그냥 전지를 하고 싶어서 왔다 갔다 하시는 거는 아주 금물입니다. 블루베리는 품종만 잘 선택해서 심으면 적은 거는 적은 거대로 바글바글 열고, 큰 품종은 큰 품종대로 웅실웅실하게 열려요. 다 지 엄마 아빠 닮아서 전지 안에도 잘 열려요. 그러니까 전지에 그냥 막 미리부터 걱정하지 마세요. 한 5년째 되는 때부터는 조금 이제 해도 되는데, 그때 하면 되는데, 그때는 그 전문가가 다 돼서 눈에 보여요. 전지할 게 눈에 보인다고요. 안 가르쳐줘도 보여요. 아, 조금 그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너무 바람이 안 통하게 생겼다면 안으로 들어가는 거 잘라주는 거고, 또 너무 위로 쭉쭉 뻗는다고 보면 그 열매가 거의 그 끝자락 가까이에서 열리니까 열매 따고 밑에서 순 받을 때서 잘라주는 거예요. 근데 그런 거 모르셔도 이렇게 농사져서 5년째가 되면, 4, 5년이 되면 눈에 관찰 잘하면 들어오죠. 어디를 잘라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를 하니까, 오히려 수세도 저건데 그냥 그 수세가 너무 좋아도 다 열매 열려요. 그러니까 미리 그냥 잘못 자르면 오히려 수확량이 줄어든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냥 뭐 한 4년까지도 그냥 놔둬도 나는 괜찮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아시는 분들은 일찍 전지를 하셔도 되고, 모르시는 분들은 자기네들이 눈에 들어올 때 그때 하셔도 4년 5년 된 다음에 해도 하나도 안 늦어요. 3, 4년 되는 거 수세가 좋잖아요. 빡빡하게 생겨도 다 열매 열려요. 열매 전지 안 했다고 열매 잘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 열리는 대로 다 따는 게 오히려 수확이 더 많이 나와요. 전지하는 것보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, 이제 5년째 대해서는 그 예를 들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이제 바람도 통하게, 열매도 잘 열리게, 너무 웃자라는 것도 이제 밑에서 순 받을 때서 쳐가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지, 그냥 미리부터 전지하고 싶어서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농사 쉽게 지세요. 그냥 뭐 그냥 막 그냥 가위 갖고 그냥 심어 놓고서 바로 그 이듬해부터 밭에 가서 왔다 갔다 하시지 말고, 4년 5년 되면 그 블루베리 전문가가 돼요. 그러잖아요. 5년 되면 전문가, 10년 되면 베테랑이라고. 근데 이 블루베리 성목은 유실수는 기본으로 7년이 돼야 성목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그냥 내비둬도 7날래 8날래 돼도 열매가 지 엄마 닮아서 다 커요. 지 부모 닮는 거예요. 지 부모 닮아서 열매가 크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7날래 8날래 돼도 그냥 내비두었다가 눈에 보일 때 그때 4년 5년 되면 그때 하셔도 안 늦어요.
처음 뭐 그냥 블루베리 뭐 한두 나무를 뭐 그냥 작품으로 키운다면 또 미리 할 수 있지만, 그러지 않고는 그냥 가지 7할래 8할래 돼도 그 가지마다 다 열매 열려요. 그러면 그냥 놔두는 게 수확량이 많지, 잘못 치면 수확량이 줄어들죠, 아무래도. 그러니까 눈에 보일 적에 하시라고요. 경험을 말씀드렸습니다.